그리고 제가 닉네임을 제가 생각해온 게 있었습니다. 어제 기가 막히다, 이걸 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마링마링을 방송 켜기 전에 한번 쳐봤습니다. 벌써? <laughs> 벌써 누가 가져갔어요. 지금 마링이고 마링유로 요마링 마링이네. 심지어 영어로 마링 다 뺏겼고요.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미쳐버릴 것 같아요. 뭘 해야겠다 싶으면 가져가고 해야겠다 싶으면 가져가고.
새로운 인연을 소중히 여기거라.
제발 여기서 여기서 그렇게 뛰는 게 안 되더라고요. 원래 마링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띄어져 있는 게 안 돼. 자, 여기서 키리스가 나오면 금방 깰 수 있습니다. 제발 키리스 가자. 삼성 가자. 자, 키리스. 키리스 가자. 삼성 어려운 거 아니지 않습니까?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모두의 여왕님 클로이 등장!
와, 밑딘!
빠바바!
무소에서 이거 나와? 무소에서 이거 나옵니까? 무료 소환, 무료 소환. 알죠? 무소, 무소. 이거 괜찮아요, 여러분? 끌로에.
You 나만 볼게 you 눈 감아도 항상 내 앞에 있는 걸 어딜 가든지 내 맘 내 곁에 있는 걸 어떻게 이제 멈출 수 없는 걸.